하이로.
음.
등등등.
오 개월.
건 건재야.
땅이랑 좀 신기해. 어째선지 생일자보다 더 화려한 옷을 입고 있는 고세구였다.
아니 왕관 뭔데?
음.
왕관의 드레스 뭐야, 세구야?
약간 눈치 없는 그, 그, 그 뭐야, 결혼식 눈치 없는 사람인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민폐하게?
<laughs> 어.
아, 아, 세구야, 축하하러 와줘서 고마워. 너 되게 예쁘게 입고 왔다. <laughs> 왕관 멋있네. 어, 축하하러 와줘서 고마워. 사람들이 네가 생일인 줄 알겠다. <laughs> 어, 되게 예쁘게 입고 왔네. <laughs>
<laughs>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. <clears throat> 눈치 없게. 그러니까 무슨 티아라까지 쓰고.
음. <laughs> 결혼식 망치려고 온 하객 아니야? 저렇게 입고 오면은?